전 세계적으로 당뇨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국제당뇨연맹에 따르면 전 세계 성인 인구의 약 9%가 당뇨 환자이며 대한당뇨병 학회에서는 국내의 경우 35세 이상 성인 인구 7명 중 1명, 65세 이상 인구 3명 중 1명은 당뇨 환자로 확인되고 있다고 합니다. 최근에는 소아당뇨도 늘어가고 있습니다. 당뇨는 잘 알려져 있듯이 당뇨 자체보다도 장기간 당뇨를 겪으면서 발생하는 여러 합병증, 그리고 약물로 인한 내성과 부작용이 더 큰 어려움이 있는 질환입니다. 이와 같은 시장 환경에 맞추어 개발된 제품이 바로 닥터엠 당엔입니다. 닥터엠 당엔에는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진 바나바잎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. 차처럼 편하게 마실 수 있는 닥터엠 당엔, 닥터엠 당엔으로 수분 보충과 건강 충전을 동시에 간편하게 관리하세요.